벼랑 끝에서는 날개를 달아주소서. 이성만. 어찌하여 여기까지 달려온 우리입니까? 중상모략의 거센 폭풍우도 신앙의 허리띠 졸라매고 뚫고 나왔으며 비소와 조롱의 화살이 날아와도 변명하거나 타협하지 않고 맞으면서 이기는 길, 아벨의 정도를 걸어왔습니다. 가시돋친 세월 칠흑 어둠 속에서도 먹을 것 마실 것을 탐하지 않고 금송아지는 만들지 않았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 대신 참 부모님만 바라보고 단심가 부르며 광야 사십 년 지나왔습니다. 세상은 모두 다 손살에 쳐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사랑의 실체 말씀 따라 죽은 자는 죽은 자에게 맡기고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정령코 우리 스스로 지상 천국과 천상 천국의 빗장을 풀겠노라. 참사랑과 참가정 깃발 높이 휘날리며 인종과 종교, 국가와 이념의 장벽을 넘어 푸른 푯대를 향해 달려왔습니다. 인류 역사의 완성, 하늘 섭리의 완성, 천원궁 천일성전 입금식 그날까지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그러나 삿된 기운 다 날려버리지 못해 카이사와 하늘의 경계선에서 실족하여 지금 우리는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이 천길 낭떠러지로 뛰어내리라 하십니까? 우리에게 날개를 주옵소서. 지금은 섭리의 황금기, 하늘 부모님 한 기쁨 큰 영광 드러낼 비전 이공이칠이 다가오는데 여기서 쓰러질 수는 없습니다. 모두가 날아오를 날개를 주옵소서. 하늘 부모님 섭리, 천주의 중심축, 홀리 마더 하늘 잘 모시지 못한 불청불역, 내 탓이로소이다. 석고 대제 날개, 제일 먼저 참회의 큰 날개를 달아주소서.
백세 얻은 내 아들 이삭마저 헌제한 아브라함의 절대 믿음의 날개, 죽으면 죽으리라 임양한 에스더의 일편단심의 날개, 골리앗 앞에 선 다윗의 승리의 날개를 우리의 가슴에 달아 주옵소서. 여호수아와 갈렙에게 허락하신 강하고 담대한 날개, 솔로몬에게 허락하신 그 지혜의 날개를 주지 않으시렵니까? 애굽과 에서도 원한의 강을 건너 화해하고 형제들이 이방에 팔아넘긴 요셉은 고향 땅에서 굶주리던 형제 자매 핏줄 모두를 불러 평생 먹여 살렸나니, 참 부모님 아래 모든 자녀가 화목하고 화평할 심정통일의 날개를 허락하소서. 굶주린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처럼 골고다 십자가를 앞에 두고 뜻만을 위해 끝내 자기를 비운 예수님처럼 살신 성인의 날개를 달아 주옵소서. 하나님 해방과 인류 구원을 위해 피땀 눈물 흘리시고 성체를 불사르신 참 부모님의 참사랑, 그 보랏빛 효정의 날개를 달아주소서. 이 벼랑 끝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되게 하시고, 낭떠러지가 추락이 아니라 비상의 발판이 되게 하소서. 벼랑 끝에선 지금 우리를 날게 하소서. 홀리 마더한의 제왕나비가 되어 신령과 진리로 땅 끝까지 날게 하소서. 하늘을 향해 미래를 향해 날게 하소서. 위기를 기로 삼아 한 번 더 날게 하소서. 이제 섭리사적 비상을 하게 하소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여 다시는 벼랑 끝에 서는 일이 없게 하소서. 벼랑 끝에서는 날개를 달아 주소서.
박수.